그러면은 3 맞은편 어라? 2, 4, 3이라고? 이렇게가 나올 수 없잖아. 아, 1이구나. 2, 1, 3이구나. 그치. 얘가 4가 되고 2 맞은편이니까 얘가 5가 되고, 그러면은 나머지 얘는 6이 되고, 얘도 그냥 그럼 풀면 되네. 하나, 이거잖아. 두 칸. 여기가 두 칸. 이니까 물음표 여기 1, 여기가 두 칸이니까 여기가 6이어야 되고, 어? 그럼 여기가 6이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아예 잘못됐다는 거죠? 여기가 6이면은 이거랑 이거니까, 어? 6이 두 개인데 이러면? 따따따따따 맞냐? 따따따따따. 1이 여기니까, 아, 아니구나. 이거 이거니까, 아, 아깝게 맞았나 본데? 얘가 6이야. 어, 아니지. 저 끝까지 안 가잖아, 얘가. 그럼 얘가 6이 맞아. 3. 3의 맞은편은 4가 되고, 그러면은 4, 뭐냐? 4, 1, 3, 6이니까 1 옆에는 4랑 3이 마주보는 게 5랑 2인데, 2가 여기 있으면은 여기가 5가 되는 거고, 이렇게니까 가운데가 5니까 맞은편은 2가 되고 4 맞은편은 3, 6이니까 얘는 1이 되고 얘도 이렇게니까 접고 이게 4, 5, 6이니까 풀어놨던 게 있지. 1, 2, 3, 6. 얘는 4. 됐다. 아유 씨바. 깨달음을 얻었다. 반달이야. 이걸 얻기 위해 그 오랜 시간을 기다렸어. 반달이야. 반달. 요 네모는 요 블럭이고. 그러면은 얘를 아래로 내려서 돌려보자. 이게 근데 여기를 거쳐서 갈 수 있어? 가릴 수가 있네, 얘는 그냥. 이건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건가? 아, 얘 그냥 가릴 수 있구나. 얘는 무조건 이거고. 아니면은 이렇게 가볼까?
됐다. 어? 안 됐다. 됐다. 이제 이거잖아. 얘는 이거고. 어허, 9개. 사각형 넣는 거? 이거 안 하기는 했는데. 얘는 혼자고. 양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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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얘를 안 했는데 뭐 어떡할 건데. 이게 저건가? 뭐가 뭐랑 연결된다. 그러면은 해골. 아니, 얘는 아무것도 연결이 안 됐잖아. 얜 연결이 안 되려면은 해골 찾아봐. 이거랑 똑같을 거 아니야. 아니네. 다 다르네. 야, 미쳤네. 모양이 다 다르네. 왼쪽 위. 왼쪽 위니까.
4개. 중앙. 왼쪽 위 중앙. 해골 꽃 톱니바퀴. 자, 해골 꽃 톱니바퀴. 해골 꽃 톱니바퀴. 가운데 문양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설마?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어디 보자. 돌았네. 이 갈고 나왔네, 얘네. 사실 이걸 안 풀고 얘를 하나를 때려 맞추면 되긴 하거든? 그러면 안 되지. 풀어야지. 이거고. 꽃이랑 톱니. 꽃이랑 톱니. 꽃이랑 톱니. 두 개. 아니지, 말이 안 되는데. 이러면 대각선이 안 나오잖아. 그러면 저거랑 점점점 모양. 말이 안 돼.
자, 다시 생각해보자. 톱니바퀴 해골, 톱니바퀴 해골, 톱니바퀴 해골, 톱니바퀴 해골, 표창, 칩, 사다리. 해골, 표창, 칩, 사다리. 해골, 해골, 표창, 칩. 아니구나. 칩이 없구나. 칩이 여기 있네. 1, 2, 3, 4, 5, 6, 7, 8. 1, 2, 3, 4, 6, 7, 8. 해골, 칩. 칩이 이게 칩이 맞냐? 저 칩이 맞는데? 나머지 4개는 연결된 게 없잖아. 와, 이건 힌트 볼까? 이건 힌트 보자. 힌트. 아, 빨간색이면 못 간다. 얘가 해골이고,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럼 여긴 표창이 아니야. 요 표창이 아니지. 꽃도 아니고, 요 해골이니까 얘는 못 가. 오른쪽이 해골이니까 얘도 못 가고, 얘부터 하는 게 낫겠다. 얘는 쉬우니까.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얘도 안 되니까 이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인데 얘는 위에가 이거니까 안 되고, 그럼 이 두 개 중에 하나고, 얘도 이게 여기 있으니까 그럼 얘가 이거 되는 거고.
오른쪽에 해골. 꽃 있는 거. 얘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그러니까 괜히 어렵게 생각한 느낌이야. 이거 처음에 딱 꽂았을 때 맞았단 걸 깨달았으면 됐을 텐데. 오른쪽에 해골 얘 안 되고, 꽃 안 돼. 꽃은 썼고. 옆에 이거고. 얘가 이러면은 이게 나올 수 있는 각도가 여기랑 여기랑 밖에 없잖아? 요 둘 중 하나? 요 톱니바퀴는 이 둘 중 하나야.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고정인 거지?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이거 조건 만족하고 이렇게 가고 여기도 만족하잖아. 근데 여기도 만족을 한단 말이지? 이 조건에 해골 안 되고. 근데 이게 얘가 여기를 가야 되고 얘는 여기로 가야 되고 이렇게인데 이게 안 되면은 이 조건에 이 조건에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거지. 뭐지? 뭐가 바뀐 거지? 어라? 뭐가 바뀐 거지? 그러면은 이렇게잖아. 근데 기준이 뭔데? 찾아? 얘가 저걸 푸는 힌트인 건 알겠어. 저 기준이 뭔데? 그냥 찾아? 디립다 찾아? 그렇게 무식한 게임 아니었잖아 너네. 톱니바퀴랑 이거 아닌데? 요거여야 되는데? 얘네도 아니고 요거야 요거고. 그러면은 표창이랑 맞게 이어진 거 찾는 중인데 표창 얘는 아니고 표창 아니고 표창 아니고 이거고, 이거는 사다리랑 칩. 그냥 막 돌리면 되잖아. 뭔가 좀 위, 왼쪽, 왼쪽 위. 모르겠다. 응? 이러면은 얘는 여는 게 맞고, 응? 요 가운데 문을 여는 걸 찾아야 되는데 얘일 것 같단 말이지? 아니네. 쟤는 열어야 되고, 얘는 열어야 되고, 얘는 닫고, 그럼 여기가 안 열려 있고, 안 열려 있고, 여기가 같이 열렸구나. 저기를 열어야 되잖아. 뭔데? 닫으면서 가. 여기 열렸냐? 저걸 찾아와야 되는데 규칙이 뭘까? 지도 그리면서 해? 이런 거 감으로 해야 돼. 이렇게
Ha! It hasn't been that difficult. Now let's go home to sell it.
타임머신을 다시 타고 돌아가서.
Aidma, time to go.
Robert, while you were working, I have taken the liberty of looking for another location where you could find a treasure of greater value.
If it's as simple as getting the skull, it's worth going through the rough patch one more time.
Wise decision, Robert. Destination, Alchemy Laboratory of Dr. Flamel, Paris, year 1357. Establishing time coordinates.
아, 머리 아파.
Activating time jump.
내가 진짜 공간 능력 없다.
Time travel completed.
Whew. <laughs> I can't get used to this feeling.
진짜 공간 지각 능력이 없는 것 같아.
Aidma, what fantastic treasure will we find here?
어떻게 건축하지?
Here you will find a poison that can kill any human with a single drop without leaving any trace.
Incredible. Let's get to it.
이상하다. 독을 찾아? 왜 독을 찾지? 보물이라며. 달의 위상. 최근의 한파로 나는 쉽게 열원을 만드는 방법을 연구해왔습니다. 지금까지 난 이러한 물질들이 필요함을 확인했으나 아직 최종 레시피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이런 레시피가 필요하대요. 이게 뭔 소린지 못 알아쳐먹겠으니까 사진 찍읍시다.
아, 이 무게를 확인하는 거고, 이거는 빨간 거 두 개가 파란 거고, 얘는 이거냐? 이 영어를 못 읽겠어. 몰라? 보고. 무언가 빠져있고 열쇠고 뭔가를 할 수 있는데? 뭔가를 할 수 있고 달의 위상 기억 안 남. 풀문에서 쭉 빠져서 응? 풀문에서 빠지는 게 맞냐? 아니 저게 맞냐? 아니잖아. 아, 아니구나. 망에서부터 시작이구나. 뭐라? 이거 아니세요?
이게 1, 2, 3, 4가 아닌가? 책이 빠져있고.